오늘 설교의 제목은 불편함을 느끼라입니다. 불편함을 느끼라. 아, 요즘에는 어디를 가나 씨씨티비라고 부르는 감시 카메라를 아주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언젠가부터 아주 당연하게 뭐 식당이나 카페나 은행이나 백화점 같은 곳에는 물론이고 자동차 안에도, 그리고 차가 다니는 도로 위에도, 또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길거리에도 곳곳에 설치된 감시 카메라가 사람들의 움직임을 찍고 있습니다. 우리가 동의한 적은 없지만 오늘 하루만 하더라도 여러 대의 카메라에 우리의 모습이 찍혔을 거예요. 집에서 직장까지 가는 길에도, 또 퇴근을 해서 직장에서 다시 집으로 가는 길에도, 또 집이나 직장에서 지금 이 교회까지 오는 길에도 말이죠. 아마 누군가가 마음만 먹는다면 하루 동안 내가 어떻게 움직였고 누구를 만났으며 어디를 다녀왔는지 재구성하는 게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닌 시대가 됐습니다. 물론 이 씨씨티비는 시민들의 안전과 지역의 치안을 위해서 매우 긍정적인 역할을 하죠. 그것이 설치되었다라는 사실 자체가 범죄를 예방하기도 하고요. 또 녹화된 영상은 범죄자들을 찾아내거나 분쟁의 시시비비를 가리는 중요한 단서가 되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은 씨씨티비가 있는 곳에서는 상대적으로 안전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누군가가 카메라를 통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모습을 지켜볼 수가 있고, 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행동이 녹화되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리고 내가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모습이 누군가에게 영상으로 공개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은 것도 사실이죠. 마음 한구석에 불편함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생활 침해 논란도 있는 것이 바로 이 감시 카메라인데요. 오늘 본문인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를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마치 감시 카메라처럼 하나님께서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살펴보시고 익히 알고 계신데요.
이 일 절에서 사용된 살펴보셨으므로 라는 말은 그냥 보셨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아주 세밀하게 파악하셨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사용하던 개역 한글판 성경을 보면 좀 더 명확하게 주께서 나를 감찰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감찰하셨다. 대충 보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조사를 하듯이 샅샅이 살펴보셨다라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감찰하셨으니 내가 앉고 일어서는 것은 물론이고 내가 생각하는 것도 아시며 내가 가는 길, 내가 눕는 것, 나의 모든 행위, 또 내가 하는 말까지도 다 아신다고. 나와 관련된 것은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이 사실이라면 나의 일상적인 모습은 말할 것도 없고 내가 숨기고 싶어하는 모습도, 내가 보이고 싶어하지 않은 모습도, 또 내가 죄 가운데 있었던 모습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지켜보셨고 또 알고 계신다는 말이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감찰하듯이 샅샅이 살펴보셨으니까요. 자, 이제 기분이 어떠신가요? 여러분, 감찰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생각, 말, 행동 하나도 빠짐없이 다 들으셨고요. 다 보셨고요. 다 조사하셨어요. 유쾌하신가요? 아니면 조금 긴장이 되면서 마음이 불편해지시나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 칠 절과 팔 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아멘. 내 모든 것을 감찰하시듯이 지켜보시고 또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피할 곳이 없대요. 씨씨티비는 사각지대라도 있잖아요. 설치되지 않은 곳이라도 있잖아요. 당장에 내가 집으로 들어가면 이 감시 카메라에 찍힐 염려는 하지 않아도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어요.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가장 높은 하늘로 피해봐도 거기에 하나님 계시고, 또 가장 낮은 스올, 즉 음부로 피해봐야 거기에도 하나님 계시니, 그렇게 안 계신 곳이 없으니 피할 수도 없고 숨을 수도 없다는 것이죠. 이것이 시편 기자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인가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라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때에도 또 지금도 또 앞으로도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실 테니까요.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지금 예배하고 있는 내 마음의 상태가 예배에 합당한 마음인지 아니면 저 콩밭에 가 있는 마음인지 살펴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엊그제 남편에게 면박을 줬던 일, 또는 아내에게 상처되는 말을 했던 것, 자녀에게 화를 내고 부모님을 업신여겼던 것, 하나님이 다 보셨고 다 들으셨어요. 십 년 전에 이천십 년 유월 십일에 아무도 없는 곳에서 보는 사람이 없다고 여겨서 편안한 마음으로 죄와 쾌락을 즐기던 바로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앞으로도 그렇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단 한순간도 빠짐없이 어디서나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감찰하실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 분명히 불편한 마음이 생기셨을 것 같은데요. 이 불편함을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을까요? 일반적으로 사람은 불편함을 느끼면 그 불편함을 외면하려고 하고 피하려고 하고 그 불편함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살펴보신다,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나를 지켜보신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서는 나의 모든 것이 숨김없이 드러난다라는 이 사실마저도 애써 모르는 척하면서 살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불편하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오히려 그 불편함을 자주 느끼고 늘상 인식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불편함은 우상을 섬기는 이들은 가질 수가 없는, 오직 참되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우리만 가질 수 있는 매우 귀하고 복된 마음이기 때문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실 텐데요. 여러분들 성경 조금 앞으로 가셔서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에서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아멘. 은으로든 금으로든 사람의 손으로 만든 우상들을 보면 입의 형상은 다 가지고 있지만 그 입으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불상만 봐도 입이 다 있잖아요. 근데 그 입으로 말하는 거 여러분 보셨나요? 말 못합니다. 눈의 형상도 가지고 있지만 아무것도 볼 수가 없고요. 귀의 형상도 있지만 아무것도 듣지 못하고 살아있지를 않으니 호흡할 수도 없죠. 사람이 만든 모형일 뿐이니까요. 그러니 우상들은 자기를 섬기는 사람들의 마음을 결코 불편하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편안함을 줘요. 왜요? 사람들이 그 신을 얼마든지 선택하고 조종하고 통제할 수가 있거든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그 우상에게 자신을 보이고 싶을 때만 찾아가서 보여주면 됩니다. 자기를 숨기고 싶을 때는 안 찾아가면 그만이에요. 자기가 원하면 그 우상을 작은 형태로 만들어서 내 몸에 지니고 다닐 수도 있고요. 그것마저 무거우면 안 들고 다녀도 되죠. 내가 불안하고 나에게 뭔가 의지할 것이 필요할 때는 집안 거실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두기도 하지만 또 그렇지 않을 때는 창고에 넣어둘 수도 있습니다. 내가 나쁜 짓을 하려고 하는데 자기가 믿고 있는 그 우상의 신상이 내 옆에서 나를 보고 있다면 그냥 이 순간에는 나를 보지 말라고 뒤를 보라고 돌려놓으면 그만입니다. 이렇게 사람 중심으로, 자기 중심으로 자기의 신을 얼마든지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우상을 섬기는 일은 편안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이런 우상들과는 다르죠. 그분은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에 입의 형상은 없지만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며 경고하시는 것들이 있거든요. 게다가 눈의 형상은 없어도 내가 보여드리고 싶지 않은 모습까지도 모두 지켜보시죠. 또 귀의 형상은 없지만 내가 하는 말과 생각까지도 다 들으십니다. 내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스스로 호흡하시며 살아계시는 그분은 나의 모든 것을 이미 감찰하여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나쁜 짓을 할 때 신경이 쓰여서 그분의 눈을 피하려고 별의별 수를 다 써봐도 그분의 눈과 귀를 가릴 방법이 없고요. 내가 죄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을 멀리하려고 발버둥을 쳐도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 나를 다시 찾아오셔서 나를 그 죄에서 벗어나도록 도우십니다. 십자가가 부담스러워서 그거 지기 싫다고 도망을 가도 다시금 부르셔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갈 사명을 안겨주시죠. 이렇게 내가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통제할 수가 없으니 편안한 것과는 거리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불편해요. 그런데 바로 이 불편함이 우리를 살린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더러운 나의 모습을 확인해야만 깨끗하게 씻을 마음이 생기듯이 나를 샅샅이 살펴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을 인식하며 불편함을 느껴야지만 죄의 자리에서 떠나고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을 이겨내고 죄의 문제들을 제거해 나가기 시작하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이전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지낼 때는 남들을 속여서라도 이익을 보고 또 내가 당한 만큼 갚아주고 또 내가 방탕한 생활을 해도 내 마음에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지내다 보니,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다 보니 또 하나님께서 나와 늘 함께 하시며 나를 살펴보시고 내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니 이제는 남을 속여서 이익을 취하면 마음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모습을 보셨을 테니까요. 당한 만큼 갚아줘야만 직성이 풀리는 나의 모습을 보게 되면 마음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모습도 보셨을 테니까요. 내 발이 방탕한 곳에 가게 되면 가시방석이 따로 없을 정도로 불편해요. 왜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됐으니까요. 이렇게 하나님의 시선을 인식하고 그 시선을 느끼는 불편함이 나의 삶을 믿음에 합당한 모습으로 변화시켜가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불편함을 느끼는 일이 중요한 거예요. 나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들어주거든요. 나를 좀 더 거룩하고 좀 더 정결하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이 불편함이 귀하고 복된 것이고요. 그래서 이 불편함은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절대 가질 수가 없는, 오직 살아계셔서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만이 가질 수가 있는 감사 제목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오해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불편한 관계가 되라거나 껄끄러운 관계를 만든다, 만들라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불편한 존재로 여기라는 것도 아니고요. 모든 것을 살펴보시는 하나님께 내가 벌을 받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에 떨면서 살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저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이 사실, 늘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에 나의 모든 말과 행동과 생각까지도 살펴보고 계신다는 그 사실은 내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겠지만 이 불편함을 외면하거나 부정하지 말고 오히려 늘 기억하면서 이 하나님의 시선을 늘 느끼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편함보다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이 불편함을 더 가치 있게 여겨야 한다는 거예요. 왜요? 그것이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그나마 이길 수 있게 해주는 힘이 되니까요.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건데요. 물론 모든 경우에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보통 며느리분들은 시어머니와 함께 있으면 마음이 어떤가요? 며느리분들 <laughs> 아, 웃음이 나올 정도로 즐거우신가요? 보통 우리 며느리분들은 시어머니와 함께 있으시면 불편하시죠. 예, 불편합니다. 시어머니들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예, 본인들이 며느리였을 때도 똑같았습니다. 예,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불편합니다. 싫어한다는 게 아니에요. 오해는 하지 마세요. 싫어한다는 게 아니에요. 내 배우자나 내 친구나 내 부모님을 대할 때처럼 편하지가 않다는 거죠. 사위들은 어떤가요? 장인어른과 일 대일로 함께 있으면 불편합니다. 그런데 이 불편함 때문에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을 조심하게 되죠. 화가 나도 내 마음대로 그 자리에서 화를 내지 않고 참아요. 들어 눕고 싶어도 되도록 바른 자세로 앉아 있으려고 합니다. 왜 그러죠? 내가 지금 누구와 함께 있는지, 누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지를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어른으로 모시고 있는 분들이 나를 보고 계시고 내가 하는 말을 듣고 계시니까 나와 함께 계신 그 어른을 존중하면서 행동, 행동하려고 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그 편안한 마음은 사라지고 말이든 행동이든 조심하게 되는 그 불편한 마음을 갖게 되는 거잖아요. 그 불편함이 우리의 말과 행동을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만들고, 그래서 더 공손하게 말하고 더 예의 바르게 행동하도록 만들듯이 나를 지켜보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을 기억하면 물론 그 시선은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그 불편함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나를 다듬어가는 동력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많은 기독교인들이 교회 안에서와 또 교회 밖에서의 모습의 차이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성인 군자 같은데 회사에서는 악마 같은 사장님도 있고요. 교회 안에서는 천사 같은데 집에만 가면 마귀 할멈 같은 엄마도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지 우리 모두가 다 그래요. 안 그런 사람이 없잖아요. 왜 그럴까요? 같은 사람인데 왜 장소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나마 교회 안에서는 불편함을 느끼는 거예요. 그나마 하나님이 교회에 계시다고 생각하고 이 교회에서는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보신다고 생각하니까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불편함을 느끼는 거죠. 아, 여기 교회지. 내가 여기서 이러면 안 되지. 하나님이 보고 계시지. 그래서 말도 행동도 조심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교회를 벗어나면 그나마 느꼈던 그 약간의 불편함마저도 느끼지 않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께서는 안 계신 곳이 없는데, 그래서 어디서든 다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눈을 피할 곳은 어디에도 없는데 이 교회만 떠나면 하나님이 보지 않으시거나 보지 못하신다고 착각을 하고서 하나님이 살펴보신다는 사실은 잊어버린 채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기는 내 일터고 여기서는 내가 대장이고 여기는 내 집이야. 여기서까지 내가 하나님을 신경 쓸 수는 없지. 무의식적으로 하나님의 시선을 외면합니다. 그렇게 불편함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죠. 그러니 내 마음 가는 대로, 그러니 내가 편할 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그토록 쉽게 분을 내고요, 그토록 아무렇지 않게 사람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악한 말을 하고요, 나보다 약한 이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힘으로 억압을 하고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는 행동을 거리낌 없이 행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시선을 인식하지 못하는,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는, 혹은 불편함을 느끼지 않으려는, 그저 자기 편할 대로만 하고자 하나님의 시선을 외면하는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잖아요. 심지어 교회에서조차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변하지 않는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외면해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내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내가 어디로 숨든지 하나님을 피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니까요. 그 하나님은 모든 것을 살펴보시니까요. 비록 이 사실이 나의 마음과 행동을 불편하게 만든다 할지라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하는 사실입니다. 물론 사람은 다들 편안함을 느끼고 싶어 하죠. 누가 불편한 걸 좋아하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편안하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잖아요. 편안하고 싶다면 신앙생활 하지 않는 것이 더 낫습니다. 그러면 예배할 필요도 없고요, 봉사할 필요도 없고요, 경건훈련을 할 필요도 없잖아요. 나눌 필요도 없고 섬길 필요도 없습니다. 말씀에 순종할 필요도 없이 그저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살면 되니까요. 이거 얼마나 편하겠어요. 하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은 편안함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편함을 추구하죠. 성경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될 때 쾌락과 욕망 속에서 살아가는 내 삶이 불편하게 느껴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헌신과 희생의 모습이 떠오를 때 나만을 생각하는 그 이기적인 삶이 불편하게 느껴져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며 나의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그 조금은 불편한 사실을 인식하는 것에서부터 우리 신앙생활의 성장과 성숙이 시작됩니다. 이 불편함을 느끼는 것에서부터 변화가 시작되고요. 이 불편함을 느끼는 것에서부터 치유와 회복과 회개와 결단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불편함 속에서 나의 부끄러운 모습을 바로 보고 인정할 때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진실하고 크신 사랑인지 그 가치를 깨달을 수가 있어요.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의 좋은 모습만을 보시고 또는 나의 잘 정돈된 모습만을 보시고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라 나의 추한 모습까지도, 나의 죄된 모습까지도 감찰하듯이 샅샅이 살펴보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시고 용납하심으로써 또다시 품어주시는 참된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니까요. 그리고 이 사실은 우리에게 편안함 대신에 평안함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불편함을 느껴야 합니다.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이 언제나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기에 안전함과 위로와 격려와 사랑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도 좋지만, 그 언제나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모든 것을 살펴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인식하는 그 불편함도 우리는 함께 느껴야 합니다. 내가 완벽하게 거룩하다면, 나는 날마다 경건함과 거룩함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무리 이잡듯이 샅샅이 나를 살펴보신다고 해도 전혀 거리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불편한 마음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상관없겠지만 그런 분은 안 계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지켜보고 계시다는 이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그 시선을 외면한 채 불편함 대신에 편안함을 쫓아가는 그 순간에 타락이 시작됩니다. 내 멋대로, 내 편할 대로 행하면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앉아버리게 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에 얻을 수 있는 평안함이지 내 마음대로 행할 때 얻게 되는 편안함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불편함을 느끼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인식함으로써 느끼게 되는 이 불편함을 귀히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불편함을 감사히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불편함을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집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모든 삶의 순간마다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야 내 신앙의 진보가 있는 것이고 내 삶이 주님 기뻐 받으실 예물이 되는 것이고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삶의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예배가 이루어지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이 느껴지시나요? 이제 좀 불편함을 느끼십니까? 아무도 나를 보는 이가 없다고 생각될 때에 그때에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감찰하시듯 지켜보십니다. 세상을 따라가려고 할 때, 죄를 쫓아가고자 할 때, 그저 내 멋대로 나 편한 대로 살아가고자 할 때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실 뿐만 아니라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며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신 그 하나님의 시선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로 인해서 불편함을 느끼고 죄에서 돌이키고 죄에서 벗어나고 죄를 회개하며 더욱 정결해지고 거룩해지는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 불편함을 통해서 나의 모습을 똑바로 보고 새롭게 변화되는 역사가 날마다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내 마음대로 행하는 편안함보다는 하나님 뜻대로 행할 때 주시는 평안함을 사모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 합당한 모습으로 조금씩 조금씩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